세상에 나쁜 맛은 없습니다. 네, 세상에 나쁜 맛은 없어요. 요것은 맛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. 그 나눠드린 프린트 거기에도 내용이 있긴 한데 요거 짧게 정리하고 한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. 보시면 신맛은 어떤 뭐 하는 맛? 쉬게 하는 맛. 쉬게 하는 신맛. 우리말에는 그래서 이미 저 안에 말 안에 답이 다 있어요. 쉬게 해주는 신맛. 간하고 쓸개를 튼튼하게 해주는 맛. 그래서 간하고 쓸개가 약해지면, 간담이 약해지면 자기도 모르게 땡겨요. 새콤한 맛과 또 하나는 고소한 맛이 있거든요. 기름기 있는 맛. 간하고 쓸개가 주관하는, 다스리는 부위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눈. 많이 들어보셨죠? 뭐 눈이 안 좋으면 간이 안 좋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. 목. 목이 안 좋아. 뭐 맨날 가래껴. 아니면 목이 아파. 눈이 안 좋아. 그 다음 옆구리. 아이가 배 아프다고, 애들은 거의 아프면 다 배 아프거든요. 그 물어보면 근데 아픈 부위가 조금씩 달라요. 옆구리가 잘 땡기는 애들이 있어요. 간담이 약한 애들. 그 다음에 고관절이 안 좋아서 좀 걸으면 아파. 성인들 같으면 저게 이제 고관절이 안 좋아지면 좌우 차이가 많이 나서 몸이 비뚤어져요. 나중에. 신발도 한쪽만 막 이렇게 되고 나중에 오다리도 될 수 있어요. 다리가 당겨져서. 그 다음에 옆머리 있죠. 여기 편두통. 간담이 안 좋으면 편두통도 생길 수 있어. 발과 근육을 지배해요. 그 다음에 쓴맛은 쓰게 하는 맛이에요. 힘을 쓰게 하는 맛. 쓰고 난 뒤에 맛, 태우고 난 뒤에 맛. 심장과 소장을 영향하는 맛. 그래서 혀를 다스리고요. 날개죽지, 광대뼈, 새끼손가락, 팔꿈치 요런 데를 다스려요. 어떤 아이가 혀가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돼요. 어떤 발음이 안 되냐? 빨래 걸레가 안 돼요. 니은 비을. 빨래 걸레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엄마가 고민을 하다가 아, 이 아이가 초등학교 가면은 놀림을 받을까 봐 언어치료를 하기 시작했어요. 굉장히 고가의 언어치료를 가서 뭐 한 삼십 분 하는, 십오 분, 삼십 분 정도 하는데 되게 이렇게 비싼 비용을 내고, 근데 별로 이렇게 좋아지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엄마가 이제 이, 이런 공부를 하고 난 뒤 보니 아, 아들이 아, 얘가 심장이 약했구나. 그래서 얘가 나가면 발표도 잘 못하고 그네도 무서워서 못하고, 얘는 그네를 서서 못하는 아이예요. 무서워서. 그래서 그네 서서 타면서 막 뛰어내리고 이런 애들 보면 막 경이로운 눈으로 보는 거죠. 자기는 안 되니까. 그래서 엄마가 아, 얘가 그래서 그랬구나가 이해가 돼서 심장을 영양하는, 튼튼하게 하는 음식들을 막 만들어서 주고 사서 주고 이렇게 한 거죠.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먹고 나서 얘가 이제 심장이 좋아지면서 혀가 풀렸어요. 발음이 다 돼요.
그 다음에 그네를 서서 타고 심지어 뛰어내려요. 발표를 잘 하고요. 떨지 않고. 심장이 좋아지면 그 소심했던 게 많이 풀리거든요. 좀 씁쓸한 게 땡겨. 아까 그 숙보물이 얘기했지만 다양한 맛을 좀 경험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. 아이들한테. 그러면은 뭘 떠올리죠. 자기가 안 좋았을 때라든지 필요할 때. 그래서 다양한 맛을 좀 경험하게 해서 강력한 맛들. 그래서 우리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들 드셨던 것 중에 좋은 게 굉장히 많아요. 간장 중에서도 지금의 그 진간장은 그렇게 짜지 않아요. 단맛이 되게 강한 거 아시죠? 이 외간장은. 근데 우리 조선간장은 어때요? 진짜 짭짤하죠. 조선간장 된장은. 이 맛을 경험한 뒤에는 나중에 이 뭐 피자 뭐 어 이런 거 별로 성에 안 차요. 그런 것들이 갖고 있는 짠맛이 그다지. 그래서 우리 할머니 세대들 피자 이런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시잖아요. 왜냐하면 더 짭짤한 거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. 라면 이런 것도 그다지 안 땡겨요. 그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단계 들어가서 탁 조여주는 맛이에요. 단단하게 해줘. 비장, 위장을 영향하고 대표적으로 입을 다스려요. 무릎과 허벅지. 그래서 아인데 막 어, 엄마 무릎이 아파. 입술이 맨날 문제가 생기고, 아니 애가 누워있고 아인데 막 이렇게 가슴이 커져 있고, 어, 성조숙증인가? 살이 쪄서 가슴이 처져 있다든지. 그게 이제 유방과 이런 데를 다 다스리거든요. 그래서 위장이 약해지면 생각만 너무너무너무 많고 실천이 안 돼요. 계속 생각, 공상망상이 이제 끊이질 않는 거죠. 벌떡 일어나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위장의 힘을 키워놔야 된다. 맛은 단단한 맛, 단맛이고요. 그 다음에 매운맛은 긴장을 시키는 맛이에요. 딱 정신 차리게 하는 맛. 우리가 매운 거 먹고 나면 막 늘어져 있다가 정신이 좀 나잖아요. 허, 이렇게 힘도 나고 다시 삶의 의지도 불타고. 그래서 매운 건 들어가서 긴장을 시켜주는 맛. 아이들은 사실은 저 맛이 그다지 필요 없어요. 애들은. 애들 중에서도 매운 거 좋아하는 애들이 있지만 대체로 아이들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. 왜? 아이들은 긴장이 필요한 게 아니라 긴장 계속 풀어야 되거든요. 자라야 되니까. 이게 틀에 갇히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되면 자기가 땡겨하면 그때 주시면 돼요. 억지로 매운 거 막 먹이려고 혼내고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래서 특히 긴장이 많이 돼 있는 애들은 매운 거나 비린 거 되게 못 먹어요. 그런 거를 되게 힘들어하죠. 어떤 애는 깍두기 먹기 싫어서 학교 가기 싫은 애들도 있어요. 깍두기가 너무 싫대. 특히 그 매운 무로 만들어서 고춧가루 막 넣은 이런 거 싫고, 굵은 멸치 고추장에 박은 거 너무 싫어. 얘는 좀 고소하고 새콤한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데리야끼 소스로 이렇게 만든 거라든지 짭조름한 장조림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기름해서 좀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거 이런 거 먹어야지 어른데 힘세져 하면서 주면 애가 이제 못 견디는 거죠, 사실. 피부 긁어요. 벅벅벅벅.
그 다음에 짠맛은 짜내는 맛이다. 콩팥을 신장과 방광을 영향하고요. 귀를 다스리고요. 허리와 등, 발목, 모발 이런 데를 다스린다. 그 다음 담백한 맛은 담담하게 하는 맛이다. 어깨와 눈썹, 자율신경 이런 것들을 주관을 해요. 그래서 맛들마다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맛을 우습게 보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저, 아, 내가 이거 좋아하나? 맛있나? 다양한 맛을 좀 경험하고 탐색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. 근데 우리는 그런 건 안 하잖아요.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가면 계속 공문 나오는 거는 뭐 나트륨 뭐 줄여야 되고 뭐 영양소 얘기 이런 지식적인 얘기밖에 없지. 저는 이거 좋아하는데요. 그거 중요하지 않아. 틀렸어. 그거 먹으면 안 돼. 나빠. 이렇게 되니까 그렇게 엄마들이 만들어주고 싶어하는 자존감이 세워질 리가 없는 거죠. 내가 틀린 건데, 나의 감각이 틀린 건데. 그게 아니라 취향을 존중해주고 인정을 해줄 때 훨씬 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요. 어른도 마찬가지고요. 자연스럽게 클 수 있어요. 근데 엄마들이 걱정하는 거, 와, 이렇게 단 거 주면은 엄청 먹을 텐데요. 단 것만 찾을 텐데요. 그렇지 않아요. 정말로. 그래서 사탕을 오히려 진짜 한 봉지를 앵겨주잖아요. 뭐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으세요? 사탕 하나 다 줘. 그래, 먹어라. 어떤 일이 있을까요? 우리 집이 온 데다 끈적끈적해져요. 하나 먹어보고 여기 놔두고 저거 먹어보고 저기 놔두고 무슨 맛인가 이 맛 저 맛 하고 먹지도 않아요, 사실은. 근데 못 먹게 하니까 더 그렇게 되는 거죠. 짭짤한 맛도 마찬가지예요. 엄마 생각에 확 간장, 소금 막 집어넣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. 자기가 원하는 만큼 넣으면 더 넣지 않고 맛있게 먹어요.